네, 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또는 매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차시훈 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앞에 있는 이 차량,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일에 등록된 프리마 사 점 오 톤 후축 윙바디입니다. 먼저 이 차량은 영업용으로 사용했던 차량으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현재 오십팔만을 조금 넘은 상태입니다. 어, 연식을 생각한다면 주행거리는 매우 괜찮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백팔십 마력의 피아트 엔진을 사용한 차량으로 앨리스 오토가 달려 있어서 운전 피로감을 줄 수 있는 차량 중 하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 이 차량이 매우 아쉬운 점은 바로 고하중이 아닌 일반 하중이라는 점, 그 부분 꼭 고려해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차량 보시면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적재함 길이는 팔 미터 오십에 높이 이 미터 오십, 폭 이 미터 사십으로 매우 일반적인 제원을 가지고 있고요. 지금 윙바디 상태는 어, 이렇게 덧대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스크래치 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바퀴 타이어의 잔중량은 한 칠십 퍼센트 남아 있고, 이, 이 축과 가변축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타시다가 교환을 권장하고 있습니다. 많이 남아있지 않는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부는 보시면 이렇게 어느 정도 부식이 있다는 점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. 이천십육 년식이라는 걸 감안하시면요. 차량은 이제 윙 내부를 보실 텐데, 어, 바닥 철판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윙 내부는 이제 바닥 철판 되어 있고요. 윙 내부는 어느 정도 사용감이 있고, 윙 바닥 철판을 보시면 어느 정도 울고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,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엔진 소리와 함께 실내 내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실내 내부 보시기 전에 엔진 소리 듣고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내 내부는 뭐 프리마답게 뭐 별만 없으나 몇 가지 포인트 짚고 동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. 하이패스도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정품 후방 카메라 제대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앨리스 오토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천장형 에어컨이 달려 있어서 뭐 여름에나 뭐 연비를 조금 더 아낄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무시동 히터 달려 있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고장 코드 있는지 아니면 실주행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계기판 보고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별다른 특이사항 없어서, 네, 그러면 이만 마무리 인사 짓고 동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차시훈 트럭은 이 점 오 톤부터 이십오 톤까지 다양한 화물차 매매 또는 매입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신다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차시훈 트럭이었습니다.